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맞아요. 오늘 종이쌤이 네잎클로버 접기를 가져왔어요. 네잎클로버는 행운을 가져다 주죠? 그런데 네잎클로버는 주변에서 발견하기가 힘들어요. 그쵸? 네잎클로버를 발견하기 힘든 친구는 직접 네잎클로버를 접어서 행운을 가져보세요. 자, 그러면 네잎클로버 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종이쌤은 초록색 네잎클로버를 접을 거니까 초록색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자, 준비됐나요? 그러면 가장 먼저 옆으로 네모를 접어주세요. 미리 말하자면 우리 대문 접기를 두 번 하고 시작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고요. 자, 네모를 접었으면 펴줘야겠죠? 왜냐면 대문을 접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대문 접기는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을 네모 접어주는 거죠. 자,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양쪽을 네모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딱 맞춰서 네모를 꾹꾹 눌러서 대문을 접어주세요. 자, 대문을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대문을 접어주세요. 딱 맞춰서 대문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딱 맞춰서 대문을 접어주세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대문을 접었나요? 자, 대문을 다 접었으면 대문을 한 번 더 접어야 되니까 펴주세요. 이렇게 다 펴주세요. 펴주시고요. 자, 선만 확인하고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대문을 접어줄 거예요. 아래쪽으로 네모를 접어서 가운데 선을 먼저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펴주고 우리 이 선을 향해서 대문을 접어야겠죠? 자, 이렇게 가운데 선을 향해서 대문을 접어줍시다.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반듯하게 선에 맞춰서 대문을 접어야겠죠? 자, 그리고 이번엔 위로 이렇게 대문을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대문이 두 번씩 접혔을 거예요. 그쵸? 우리 선을 확인해 보면 여기 아까 첫 번째 대문의 선이 이렇게 가운데 나 있을 거예요. 그쵸? 가운데 선이 하나, 둘, 세 개 나 있는데요. 우리 첫 번째 선으로 잘 보세요. 첫 번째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접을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접을 때 첫 번째 선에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딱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선에 딱 맞춰서 꾹꾹 눌러주고요.
다시 펴줘 볼까요? 그러면 우리 여기에 대각선으로 선이 생겼죠? 자, 이번에는 반대쪽 대각선으로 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선 중에 여기 가장 마지막 선으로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맞춘 다음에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펴줘 보면요, 우리 가운데 X자 모양의 선이 생겼을 거예요. 그쵸? 자, 이 선 지금 바로 사용할 거예요. 자, 옆에다가 이렇게 엄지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보세요. 넣고 옆으로 벌려주면 선 따라서 바로 펴지죠? 자, 펴지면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자, 꾹 해서 여기 끝에 뾰족하게 맞춰주고요. 여기 밑에 선 딱 맞춰서 우리 꾹꾹 눌러주세요. 선 따라서 우리 눌러주면 돼요. 자, 그럼 아주 쉽게 펼쳐접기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정말 쉽죠? 자, 그러면 여기 했던 거를 그대로 옆으로 우리 그대로 가져올 수 있어요. 옆으로 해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옆으로 한번 펴주시고요. 자, 그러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옆에 똑같이 할 거예요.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서 그대로 펼쳐서 꾹 누르기. 아주 쉽죠, 이제. 자, 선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주 쉽게 될 거예요. 대문접기는 이걸 하려고 미리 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펼쳐 접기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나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옆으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넘겨줬죠? 그냥 넘겨주기만 하면 아주 쉽게 넘어갈 거예요. 밑에 선이 있어서 그래요. 여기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줄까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네 군데 뾰족한 것이 있는 이런 모양이 완성됐을 거예요. 자, 색종이 친구들 여기 잘 따라하고 있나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우리 이번에는 요거 네 개를 펴줄 거예요. 자, 가운데로 갖고 와서 꾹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꾹 눌러주면 우리 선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아주 쉽게 펴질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아요. 가운데로 가져와서 꾹 눌러주고요. 여기도 가운데로 가져와서 꾹 눌러주면 돼요. 자, 선이 다 있기 때문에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펴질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꾹꾹 한번 눌러줘 볼까요? 자, 꾹꾹 잘 접히라고 우리 선 따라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뭔가 방석 모양이 됐죠? 자, 이제 우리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 자, 뒤집을 때 어떻게 뒤집는지 보세요. 그대로 뒤집어서 자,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선을 확인해 보면 여기 X자 모양 선이랑 더하기 모양 선이 있을 거예요. 이 X자랑 더하기가 만나는 가운데 점을 향해서 여기 네 군데를 가운데로 접어줄 거예요. 방석 접기랑 비슷해요. 근데 우리 주의할 점은 종이쌤이 접는 거 보세요. 그냥 접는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가운데로 접으면서 뒤에 거를 쏙 이렇게 빼면서 접을 거예요. 자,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이 부분이 쏙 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가운데 점에 딱 맞았죠? 자, 그러면 이번엔 여기도 똑같이 뒤에 부분이 쏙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운데 점을 향해서 꾹꾹 눌러서 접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래쪽 똑같아요. 네 군데 모두 똑같이 뒤에 부분을 쏙 이렇게 빼면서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로 꾹꾹 눌러 접어주고요. 마지막 여기 뒷부분을 쏙 이렇게 쏙 빼면서 우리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면 우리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방석 모양이랑 비슷하죠? 자, 요 모양까지 나왔으면 아주 잘 접고 있는 거예요. 자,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우리 또 뒤집어 주세요. 자, 어떻게 뒤집는지 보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번에는 요 모양으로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러면 가운데 이렇게 선들이 아주 많죠? 자, 여기 가운데 여기 네모 4개를 먼저 보세요. 이 네모 위에 거부터 할게요. 위에 네모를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펴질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눌러서 위에 선에 딱 맞춰서 네모로 펴주는 거예요. 아주 쉽죠? 그냥 누르면 됩니다. 오늘은 선을 잘 만들어 놔서 그냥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우리 이렇게 놓고 보여줄게요. 눌러서 펴주고요. 꾹꾹 눌러서 펴주고요. 자, 이번에는 이쪽 꾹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펴주세요. 자, 이제 여기까지 다 됐으면 우리 이번 네잎클로버 접기의 가장 하이라이트, 우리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여기 펴준 부분의 안쪽을 보면 이렇게 세모, 뾰족한 세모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이 세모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놓고요. 자, 이렇게 양쪽을 감싸 보세요. 자, 가운데 세모 아래쪽으로 여기다 딱 붙이고 옆에를 딱딱 감싸 보세요. 그러고 그대로 눌러서 아까 모양 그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다른 점은 맨 처음에는 세모가 위로 가 있었는데 지금은 세모를 아래로 누르면서 원래 모양으로 돌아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 네잎클로버가 이렇게 분리돼 있죠? 세모를 내려줘야 가운데가 이렇게 분리돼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한번 눌러주고요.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똑같이 나머지 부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자, 가운데를 펼쳐서 우리 안쪽에 있는 세모를 아래쪽에다 딱 붙인 다음에 이렇게 세모만 딱 붙인 다음에 양쪽을 감싸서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세모가 밑으로 올 수 있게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세모를 꾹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꾹 눌러주시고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여기도 똑같아요. 안쪽에 있는 세모를 아래쪽에 딱 붙이고 양쪽을 이렇게 감싸주고 그 다음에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 꾹꾹 눌러서 꾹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도 안쪽에 세모를 우리 이쪽으로 붙여서 세모를 이렇게 들어서 이쪽으로 붙여서 세모를 감싸면서 양쪽을 이렇게 감싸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자, 이렇게 눌러서 꾹꾹 한번 눌러줄게요. 펼쳐지지 말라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누르고 나면 우리 아까 모양이랑 똑같이 나왔죠? 그런데 안쪽 세모만 여기 가운데로 모였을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여기 보면 이제 이파리들이 하나씩 분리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줄 건데 요만큼만 접으면 돼요. 정해진 건 아니니까 요 정도 종이쌤이랑 비슷하게 접으면 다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조금 더 접어도 되고요. 조금 덜 접어도 돼요. 대신 요만큼 접었으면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요만큼 접을 거예요. 자, 이제 어디 어디 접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요만큼 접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요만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우리 네잎클로버 중에 잎 하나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잎이 이렇게 분리되는 효과도 있고요. 안쪽에 접은 게 고정되는 효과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여기, 여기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자, 우리 접을 때는 여기 보고 이제 똑같이 맞춰 접으면 돼요. 우리 이렇게 옆에 보고 맞춰서 꾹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똑같이 접어주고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이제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잎 벌써 완성이에요. 자, 세 번째 잎으로 갈게요. 세 번째 잎 이렇게 자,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주 쉬워요. 그쵸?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주고 세모를 접어주는 거예요. 자, 구겨지지 않게 조심조심 딱 맞춰서 꾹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이쪽, 자, 마지막 잎이네요. 그쵸? 딱 맞춰서 접어주고 여기도 접어주고 딱 맞춰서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도 딱 맞춰서 마지막 세모를 접어줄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끝에 뾰족한 부분이 다 안쪽으로 이렇게 접혔어요. 그쵸? 자, 이제 뒤집어 볼까요? 따라란, 짜자잔. 와, 어때요? 우리 행운의 네잎클로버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많이 어렵지 않았죠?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네잎클로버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